오! 똑바로 잡아서 제대로 먹어보는 자산먹보입니다. <laughs> 네, 여러분들 오늘은 바다 낚시를 가볼 거예요. 원투 낚시를 한번 해볼 건데 무거운 추를 낚싯대에 달아서 멀리 던져서 잡는 그런 낚시법이거든요. 원투 낚시를 통해서 잡을 수 있는 물고기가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오늘 멤버십 회원 찹쌀떡님이랑 같이 바다로 한번 낚시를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같이 가시죠. 음, Let's go! 네, 여러분들 원투 낚시는 그냥 묶음추라는 거에 바늘이 총 세 개가 달려있는데 그 바늘에 갯지렁이를 세 마리 끼워놓고 멀리 던져서 잡는 방식인데 던져놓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던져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변에 다른 낚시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오늘 목소리는 크게 높이지 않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여기 찹쌀떡님 같이 왔거든요. 안녕하세요.
인지 이슈 걸렸어요. 매듭법을 까먹었어.
수고하세요. 파이팅. 원투 낚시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그럼 지금부터 바로 던져보도록 할게요. 자, 이 반짝이는 케미를 저 끝부분에 끼워두면 됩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들 이제 저 초리대 끝이 움직일 때까지 그냥 대기하고 있으면 되거든요. 방울 소리가 막 날 거예요. 정신없이. 약간 좀 민폐 낚시긴 한데 괜찮습니다. 네. 방울 울리기 시작하면 한 마리 한번 잡아볼게요. 잡힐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응.
진짜요?
왠지 여기는 다른 분들도 다 잡으시니까 나도 잡을 수 있잖아.
다른 분들이 잡으셨어요? 지금까지 와서 잡은 걸 본 적이 없는데 지금 저거 뭐 잡는 거예요? 형님? 물속에서 막 사이키가 돌아가는데. 나이트클럽이라고요? 물속에서 되게 예쁘다 저거. 반짝반짝반짝거리는 게. 이거에서 뭐 잡는 거다고요? 갈치?
응, 풀치야.
아, 갈치 갈치. 과연 찹쌀떡님은 잡을 수 있을 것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뭐 제 거는 소식도 없거든요. 제가 잡을 거라기보다는 그냥 찹쌀떡님한테 풀치 잡아달라고 쪼른 겁니다, 여러분들. 아마 잡아주실 거예요.
온지 십 분 됐어.
온지 십 분 됐는데 주변에서는 굉장히 많이 잡으셨잖아요, 형님. 발 앞에 집어가 아직 안 돼 있어서 못 잡았다.
또 잡으셨는데?
그러네, 계속 나오네. 형님, 옆에 가서 빨리 배워오세요. <laughs> 빨리 옆에 가서 배워오세요, 빨리.
사람이 노력을 한 다음에 안 되면은 도움을 요청해야 돼.
아니에요, 요즘 세상은 달라요. 그냥 배우고 하면 돼요. 노력의 과정 따위 중요하지 않아요. 결과만 보기 때문에 요즘은. 여러분 바다 오는데 블랙베스 이런 거 입고 오니까 하나도 안 물지 지금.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지금. 멤버십 회원분이신데 이렇게 막 디스 갈기고 막 이러잖아요. 근데 뭐 원래 그렇습니다. 멤버십 가입하지 마세요. <laughs> 물었다고요? 어디 어디?
오, 이거.
오오오 빨리 빨리 떨어진다 떨어진다. 밖으로 빼봐. 뒤로 사람이 나오면 되지. 뒤로. 우와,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반짝반짝거려요 형님?
아, 나 이거 처음.
형님 그러면 이제 이 낚싯대 저한테 주시고 빨리 그 하나 세팅하세요. 갈치 이빨 보세요. 진짜 날카롭지 않습니까? 이게 풀치라는 건데 손가락 뭐 두 개? 이지 반 정도 되겠네. 네, 풀치 잡았습니다. 오케이.
이
자, 여러분들 이 풀치 통에다가 넣어줍니다. 들어간다. 형님 빨리 낚싯대 세팅 하나 더 하시고 그거 저 주세요. <laughs> 찹쌀떡님 한 마리 잡자마자 바로 낚싯대 뺏었거든요.
하고.
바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캐스팅할 때 뒤에 꼭 확인하고 들어간다. 착수하자마자 감으라고요? 자, 여러분들 저도 한 마리 잡아볼게요. 저거 한 마리 보니까 바로 욕심나기 시작하네. 들어간다. 들어간다. 무한 반복하고 있는데 언제 잡힐지 모릅니다.
나 거제도 좋아.
갑자기요? <laughs> 너무 뜬금없는데? 어, 여기서 실력 차이 시게 나면 안 되는데? 기회 한 번 남았거든요, 여러분들. 민망해지기 싫으면 여기서 잡아.
웜이 없어져 있네. 풀치낚시 채비를 한번 다시 할 건데, 요런 물고기 머리 모양 지그 헤드가 있어요. 이 머리 모양 지그 헤드에다가 냄새나는 웜을 끼워줘야 되거든요. 한번 냄새 맡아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우, 있어 dangerous. 묵은지 썩은 냄새 나는데요. 오, 오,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와. 결국에는 냄새로 이걸 꼬셔서 잡는 건가? 이렇게 바늘에다 껴줬고요. 요거 이제 다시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기필코 한 마리 잡겠습니다. 들어간다. 상층에서 천천히 감으라 그랬거든요. 물에 착수하자마자 폴링 시키지 말고 천천히 감으라 그랬어요. 오, 물었다, 물었다, 왔다, 왔다. 우와, 오케이. 아, 빠졌어. 오케이. 아, 빠졌어. 아, 아까워라. 자, 여러분들 방금 여기 끝까지 올라왔었는데 챔질이 살짝 덜 됐었나봐요. 빠졌습니다. 아깝게도. 괜찮아요. 방금 바늘 뱉은 애가 또 뭅니다.
장인은 도구를 가리지 않는다고 배스 낚싯대로
확실히 좀 잘하시긴 하네. 자, 많이 잡아주세요. 파이팅. 빨리 바늘에서 고기 빼고 고기 잡으세요. 뭐하고 계세요 형님? 시간이 없는데. <laughs> 아, 아까 그거 랜딩까지 했어야 되는데 너무 아깝다. 내가 진짜 오늘 한 마리 잡을 때까지 집에 안 간다. 한 마리 잡을 때까지 집에 안 갑니다 여러분들. 마음 먹고 잡으려니까 안 나오네 또. 카메라 배터리 가느라고 못 보여드렸는데 갈치가 수면에서 막 뛰어놀고 있었거든요. 근데 거기 지금 물고기 뛰어놀고 있었으니까 잡으시겠네. 걸었죠? 나이스 나이스. 오, <laughs> 그러네. 와, 또 한 마리 잡으셨네. 자, 여러분들 지금 찹쌀떡님 계속 잡아주고 있거든요. 저는 일단 배부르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얘들아, 다음 생에 사람으로 태어날 기회 줄게. 빨리 가자. 나도 물었다. 오케이, 물었어, 물었어. 확실하게 물었어. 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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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laughs> 진짜. 아니, 두 마리 다 이렇게 놓친 거 정도면은 그냥 이거는 억까하는 거 맞는 거 같은데? 맨날 내가 먹으려고 하는 건 안 잡히는 거야 원래. 항상 그래. 또 물고 나오겠지. 두 번 연속 이렇게 빠지는 건 좀 너무 열받는데. 형님 뭐 어떻게 하라고요?
착수시키고 이 초 가라앉히고 리트리브.
착수시키고 일, 이 됐어요. 여러분들 지금 찹쌀떡님이 또 한 마리 이렇게 잡아주셨는데 왜 혼자만 잡으세요? 왜 이렇게 이기적이에요 사람이? 갈치 같은 경우에는 절대 맨손으로 잡으시면 안 됩니다. 여기 이빨 보이시죠? 이빨이 굉장히 날카롭기 때문에 절대 맨손으로 잡으시면 안 됩니다. 그럼 장갑 낀 손으로는 잡아도 되거든요.
아, 이분 안 돼요. 이 사람이 진짜 내가 구독까지 하고 멤버십도 하고 딱 이지네요.
아니, 이지하네요. 빨리 넣어주세요.
이
어, 생각보다 많이 잡았네 벌써. 자, 여러분들 저도 기필코 한 마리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랜딩 하겠습니다. 진짜 실수 안 하고. 야, 배터리 남아있을 때 한 마리만 물자. 들어간다. 어, 던지자마자 바로 문다고? 와, 근데 빠진 건지 안 빠진 건지 모르겠어요. 째는 느낌 전혀 없어 지금.
우리 바라보고 오는 걸까?
오, 그러네.
얘는 얘네
와, 야, 이번엔 잡았다. <laughs> 드디어 랜딩했다. 진짜 억울해 죽을 뻔했네. 진짜 랜딩 요번에도 못했으면 진짜 아우 정말 진짜로. 자, 여러분들 드디어 랜딩 성공했습니다. 진짜 억울해 죽을 뻔했네. 풀치라고 부르거든요 여러분들. 냄새 한번 맡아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it's so delicious.
플리셔스가 뭡니까? 다시 하세요.
아니, 그 빨리 축하한다고 말씀해주세요. 내 채널이니까 마음대로 그 관여하지 마시고요 형님.
아, 싫어. 이제 안 올 거야 그러면.
자, 여러분들 요렇게 딱 풀치 잡았는데 몇 마리 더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거.
왔어. 오케이. 평소처럼 진짜 정신 나간 것처럼 막 소리 지르고 그러고 싶은데 주변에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피해주면 안 되거든요. <laughs> 진짜 예쁘게 생겼다 여러분들. 반질반질한 놈으로 이렇게 딱 잡았습니다. 여러분들 잘 됩니다. 잘 돼. 하나만 더 해보자고. 같은 시선으로 한번 보자고 여러분. 일단 던집니다. 들어간다. 날아가는 거 보이시죠? 물었다 물었다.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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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었다. 오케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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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쓴다. 요렇게 올라오는 겁니다. 바로 랜딩 성공. 이제 그냥 나 완전 잘한다 진짜. 건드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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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드렸다. 물어라. 그렇지. 오케이, 빨리 랜딩 빨리 랜딩 성공. 또 잡았지롱. <laughs> 에이 뭐 낚시 사 년 뭐 에이 저 이제 삼 개월 된 에이. 어, 얼굴에 바닷물 끼얹어지는 거 나 괜찮아. 영광으로 생각해 진짜. 얘도 킵하고 딱 두 마리만 더 잡아봅시다. 두 마리. 물어라. 그렇지. 물었다 물었다. 오케이. 우와 와, 와, 얼마나 크길래 그렇게 힘을 쓰니? 아 여러분들 이제 풀치 잡는 거 일도 아니다 진짜. 이거 왜 이렇게 쉽냐. <laughs> 랜딩하는 거 보여주세요. 랜딩. 우와. 와 근데 은색 비늘 진짜 멋있다. 물었어 물었어. <laughs> 오 짠다 짠다 짠다. 야호. 자 여러분들 또 한수 했습니다. 또 한수 했어. 아 바닷물 달달하다. 아. 이제 물이 빠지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슬슬 저희도 이제 낚시를 종료할 때가 됐어요. 벌써 새벽 한 시거든요. <laughs> 여러분들 집에 가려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던졌는데 물었어요. 물었어. 와, 와, 왜 이렇게 커? 와, 얘 째는 힘이 장난 아닌데? 집에 갈라 그랬는데 마지막으로 한 마리 요렇게 잡았지롱. 아, 요거까지 잡으면 딱 만족했습니다. 네, 여러분들 마지막 갈치 요렇게 딱 잡았고요. 집으로 돌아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그냥 몸이 만신창이가 됐네. 만신창이가 됐어. 찹쌀떡님 고생하셨습니다. 어, 굉장히 피곤해 보이시네요. 빨리 이제 차 타고 집으로 가야 되겠네요. 네, 저도 돌아가다가 고속도로에서 중간에 좀 잠 좀 잘게요. <laughs> 풀치 들고 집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으로 돌아간다. 자산먹보. 네, 여러분들 이렇게 풀치를 잡아서 돌아왔고요. 풀치 같은 경우에는 금지체장에 있는 거 제가 채집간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안 드렸더라고요. 머리끝부터 항문까지의 거리가 십팔 센티미터가 넘지 않는 개체는 방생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 갈치는 워낙에 성격이 급하기 때문에 물 밖에 나오면은 수초 이내에 죽어버리거든요. 방생을 해줄 거면 일일이 그 십팔 센티미터를 다 잴 시간이 없기 때문에 가장 넓은 갈치 몸통의 두께가 손가락 두 개를 넘지 않는다면 바로 빠르게 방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 풀치를 이용해서 딥 프라이드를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두 번 튀겨서 먹어볼 건데 뼈째로 먹을 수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 거거든요. 풀치 손질하러 가보도록 할게요. 풀치를 포함해서 갈치는 비늘을 제거해줘도 되고 비늘을 제거하지 않아도 됩니다. 근데 조림이나 탕을 하실 때는 비늘을 제거를 하시는 게 좋고, 조림이나 탕을 하실 게 아니라 튀기거나 구우실 거라면 비늘을 딱히 제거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겉면만 깔끔하게 잘 닦아주시면 돼요. 살이 많이 없는 꼬리 부분을 먼저 날려줄게요. 날려서 버려주시고, 갈치는 등지느러미가 꼬리부터 머리가 시작하는 부위까지 있는데 칼로 제거하셔도 되고 가위로 제거하셔도 됩니다. 머리를 제거를 해줄 건데 가슴 지느러미 있는 방향을 사십오 도 모양으로 먼저 썰어주세요. 갈치 내장을 제거해 줄 겁니다. 배 라인을 가볍게 따서 갈치 내장을 제거해 줄게요. 머리랑 같이 내장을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갈치의 시커먼 내장막이 나오게 되는데 이 부분도 깔끔하게 물로 씻어서 제거를 하고 손톱이나 칼 등으로 긁어서 이 신장도 깔끔하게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물로 씻어서 돌아오도록 할게요. 풀치 내장막 이렇게 깔끔하게 손질해서 돌아왔고요. 일반 갈치구이처럼 토막을 내놓도록 하겠습니다. 삼 등분 하면 될 것 같아요. 삼 등분. 자, 이렇게 삼 등분을 해서 키친타올 위에 하나, 둘, 셋 올려놓고 잘 접어서 내일 아침까지 수분을 조금 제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냉장고에서 하루 동안 숙성시킨 풀치들이 여기 있고요. 한쪽 면에다가 칼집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뼈까지 기름이 들어갈 수 있도록 칼집을 넣어주는데 뼈가 살짝 긁히게끔 칼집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뼈에 살짝 들어갈랑 말랑하게끔 칼집을 넣어주세요. 일, 이, 삼, 사, 오. 소금간을 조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간다. 프라이팬에 프라이팬 전체가 기름으로 담길 정도로 아주 넉넉하게 기름을 부어줄게요. 들어간다. 넉넉하게 부어야 됩니다. 넉넉하게. 됐습니다. 요 정도. 기름이 달궈졌으니까 갈치를 하나씩 넣어줄 건데 칼집을 내놓으면은 기름 쪽에다가 넣어줄게요. 들어간다. 들어간다. 큰 거부터 넣어줘. 큰 거부터. 일 차적으로 구워주도록 할게요. 갈치가 튀겨지는 동안 튀김 반죽을 살짝 준비해주면 되는데 부침가루 세 스푼에 전분 한 스푼 이렇게 딱 넣어놨거든요. 서로 잘 섞어서 나중에 갈치에 골고루 묻힐 수 있게끔 준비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면 지금 칼집이 나 있는 부분이 잘 익었잖아요. 이 상태로 조금 더 확실하게 익혀주겠습니다. 뒤집지 않을 거예요. 칼집 낸 면이 아주 노릇노릇하게 익었잖아요. 칼집을 안 낸 면에다가 부침가루를 찍어주세요. 충분하게 발라진 상태로 다시 팬에다가 넣어주면 됩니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자, 이제 요 상태로 바삭바삭하게 익혀주면 오늘 요리 완성되게 됩니다. 마음에 드는 예쁜 접시에다가 갈치튀김을 하나씩 올려줄 거예요. 모양새 망가진 것도 이렇게 딱 위쪽에다가 올려주고 페코리노 치즈 조금 갈아서 올려주고요. 향 미쳤다 이거. 붉은 후추 뿌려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직접 낚시로 잡아온 풀치로 만든 풀치 deep fried 핍 프라이드가 완성됐습니다. 과연 뼈까지 씹어 먹을 수 있을지. 자, 그럼 한번 먹어볼까요? 네, 여러분들 그럼 지금부터 풀치 후라이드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쪽에 뿌려놓은 페코리노 치즈 향기가 굉장히 좋은데 일단 작은 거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뼈까지 씹어 먹을 수 있는지 없는지 한번 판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와요. 음! 와!
요 정도 두께까지는 일단 뼈까지 먹을 수 있거든요. 제가 한쪽 면 먼저 튀겨놓고 그 다음에 반대쪽에다가 튀김옷 발라가지고 이렇게 튀겼잖아요. 두 번 튀겨놓으니까 뼈까지 바삭바삭하게 씹히면서 넘어가거든요, 여러분들. 조금씩 조금씩 두께를 늘려가면서 이게 꼬리 쪽부터 몸통 쪽까지 지금 먹고 있는 거예요. 일단 꼬리 쪽은 씹어서 삼킬 수 있었어요. 그리고 일반적인 갈치 살이랑 거의 비슷합니다. 근데 조금 더 푸석푸석한 면은 있어요. 기름기가 조금 적은 느낌은 있습니다. 그래도 특유의 고소함이나 이런 건 전혀 밀리지 않거든요. 자, 이번엔 조금 더 두꺼운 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laughs> 여기도 가능, 여기도 가능. 갈치 고소하잖아요. 갈치 고소한데 이 뼈까지 같이 씹어 먹으니까 훨씬 더 고소한 맛이 올라옵니다. 제가 위쪽에다 페코리노 치즈 살짝 뿌려놨잖아요. 그 페코리노 치즈 특유의 쿰쿰함이 뜨끈뜨끈한 갈치 튀김이랑 만나지면서 와, 이 뿜어져 나오는 풍미가 너무 맛있는데요, 진짜. 자, 조금 더 두꺼운 거 먹어볼게요. 얘도 전혀 문제 없어요. 뼈까지 먹는다고 해서 좀 더 오래 씹어야 되거나 이런 것도 없습니다. 진짜 이빨에서 부스러져요. 부스러져. 부스러지면서 위험하게 변하는 그런 뼈 조각조차 없어요. 자, 이렇게 갈치 가시가 나오긴 합니다. 근데 이게 전부 다 쉽게 쉽게 부스러져요. 자, 여러분들 이제 끝판왕 차례입니다. 끝판왕. 네, 제일 두꺼운 거 먹을 건데 타바스코 소스 살짝 뿌려가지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간다. 튀김에 페코리노 치즈에다가 타바스코 소스, 이거는 이미 조합 끝났지. 어서 와요. 음. 음. 제일 두꺼운 부분도 뼈가 안 씹히네. 와, 페코리노 치즈에 이 타바스코 소스 얹어지고 워낙에 고소하고 바삭바삭한 그런 생선이 베이스다 보니까 입안에서 환상이 그냥 너무 맛있네. <laughs> 오늘 풀치 이렇게 먹어봤는데 커다란 갈치랑 다르게 이 뼈까지 다 씹어 먹을 수 있어가지고 굉장히 고소한 맛을 두 배로 즐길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었거든요. 다음에는 갈치를 잡아 먹어보겠습니다. 이 풀치보다는 갈치를 잡아먹는 방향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입안에 남아있는 이 풀치의 맛을 깔끔하게 씻어낼 때가 됐습니다. 구독자 칼찌조아님이 사인회에서 주신 이 스프라이트 한잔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스프라이트 한잔 어서와요. 아... 와우. 앞으로도 이렇게 특이한 식재료나 신비한 식재료 그리고 익숙한 식재료까지 시청하시는 분들 대리만족 느끼실 수 있게 열심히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똑바로 잡아서 제대로 먹어보는 자산먹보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